형이 자꾸 누가 봐.
카메라 찍고 있는데 표 안 냈어요.
오라이 두드리고.
하늘에서 눈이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
출신의 박찬호 선수가 거센 황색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형님이에요.
최근 대전시내 국민학교 주변 문방구에는 한동안 자취를 감췄던 사행성 오락기가 다시 등장해 어린 학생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락기계들은 성인 오락기인 파친코와 흡사합니다. 동전을 넣고 단추를 누르면 아무것도 나오지 않거나 동전 모양의 메달이 쏟아져 나오기도 합니다.
상황에 따라 하나도 나오고 20개도 나오고 그래요. 메달 같은 게 그게 돈이거든요.
오락기계에서 나오는 이 메달들은 학교 앞 문방구에서 다시 현금과 다름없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또 메달 대신 상품을 시상하는 기계도 있습니다. 학생들은 그날의 운수를 시험이라도 하듯 오락기 주위로 몰려들지만 돈을 잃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애들이 운 좋으면 이게 나오고요. 이게 안 좋으면 막 1,000원 잃고 2,000원 정도 잃고 그래요.
저기 사행성 약간 그런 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도박성 뭐 이런 게 있는 거잖아요. 코인이나 뭐 이런 게 나온 게 진짜 동전이 코인인가? 진짜 동전이 나온 거라고요. 진짜.
아니 그게 아니고요.
바꿔주는 거라고.
내가 갔던 데는 성인 오락실이구나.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거기는 청소년 출입 불가였구나.
대박이 나오면
아, 와르르 쏟아져?
잭팟 터지고 막 이런 거.
저 중에 있었네, 아빠. 저 중에 있었어.
그래.
어머 세상에.
이틀 전 택시 요금이 또다시 올랐습니다. 시민들은 요금이 오른 만큼 서비스 개선은 전혀 나아지지 않는다는 불평입니다. 그래서 택시 실태가 어떤지 표 내지 않고 기자가 직접 탑승해 보았습니다.
형이 자꾸 누가 봐.
카메라 찍고 있는데 표 안 냈어요.
아니, 원래 카메라가 아닌데.
아니 대놓고 이렇게 저때 카메라는 막 일만 했을 텐데. 대형 스크린이었을 텐데. 기사 아저씨 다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깨 짊어지고 찍을 텐데.
표 안 냈대. 표 안 냈다고 그러네 끝까지.
이 택시기사는 먼저 탄 저에게 양해를 구하지 않고 손님을 태웁니다.
합승.
또 조금 가더니 다시 한 사람을 태우고는 뒷좌석에 미안했는지 세 명째 태운 뒤에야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를 뱉습니다.
아, 손님 미안합니다.
이런 몰지각한 합승행위를 영원히 추방키 위해선 시민들의 철저한 고발정신과 범거부운동이 절실할 때입니다.
합승 뭔지 알아요?
아, 뭔진 아는데 잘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지금은 카카오택시 부르겠지.
이제 지금은 이제 합승 자체가 없어졌으니까. 합승한다고 해가지고 그 같이 가는 돈을 나눠가지고 내는 건 아니니까. 뒤늦게 탄 사람은 그때부터 계산해가지고 또 내고 막 이렇게 했으니까, 그쵸?
좀 가다 보면 손님 태울게요 그러고.
그러니까 올바른 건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그것도 정이 있었어. 아, 같이 가요 하고 같은 방에 같이 걸어가고.
그걸 정으로 포장하다니 지금 행태를 고발하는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이랬지만 뭐.
어머 세상에.
퇴근 무렵 땅거미가 내리기 시작한 대전 중앙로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이 질서정연하게 줄지어 선 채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느 틈엔가 달라진 질서 있는 모습이 새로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 같은 질서의식은 서로 존중하고 존중받으며 사는 지금보다 더 쾌적한 사회로 나갈 수 있는 한 가능성일 것입니다.
줄 섰다고.
MBC 뉴스 신영환입니다.
줄 섰다고 칭찬하는 거예요, 지금.
주연이는 이게 왜 뉴스로 나와? 라고 보는 것 같아.
너무 당연한 건데 뉴스로 나와가지고.
예전에는 앞문으로만 타는 게 아니고 앞문에 너무 사람들이 많잖아요. 앞쪽에 몰려 있잖아요. 그러면 뒷문을 열어가 뒷문으로 탔어요.
뒷문도 열어줘.
뒷문으로 타면 계산을 어떻게?
저기 뒷문으로 탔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가서 돈을 못 내. 그러면 내 승차권, 회승권 줘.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전달해가 넣어주고.
그랬다고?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제 또 안내양, 버스 안내양.
오라이 두드리고.
넣어주세요.
오라이.
비디오 테이프에는 미성년자가 봐도 괜찮은 것인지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봐도 좋은 내용인지 알 수 있도록 등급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상당수 비디오점들이 이 같은 등급을 따지지 않고 선정적이거나 폭력성이 짙은 비디오를 무분별하게 대여해주고 있어서 청소년들의 정서를 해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비디오는 내용물이 공연윤리심의위원회의 판정 결과와 맞지 않아 이 비디오 테이프에는 중학생 이상이면 누구나 관람이 가능하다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도 내용을 보면은 잔인한 수법으로 인명을 살상하는 장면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저런 게 나와요?
시민들은 모방범죄 우려가 높고 청소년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는 선정적이고 폭력성이 강한 비디오의 유통을 적극 차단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가지고 폭력적이다.
사실 뭐 비디오 홍콩 영화 같은 경우는 모방을 할 수가 없긴 한데, 그죠?
날라야 되니까요.
날라야 되고 서로 뭐 요즘에는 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해서 넷플릭스도 있고.
네. 넷플릭스 보겠지.
넷플릭스랑 웨이브, 디즈니 플러스?
아빠는 처음 듣는 표정인데?
전 유튜브만.
아빠는?
비디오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동네마다 한두 군데는 다 있었어요. 비디오 대여점. 지금은 아예 없어졌잖아요.
그 뭐 가족끼리 빌려볼 때도 있고, 엄마 아빠가 잠깐 나갔을 때 뭐 친구들끼리 빌려보는 경우도 있었었고.
맞아. 몰래.
저는 없었어요.
아,
있으셨나 보죠? 건전한 것만 봤어요.
그래요? 그러시다면
비디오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예전에는 딱 비디오 틀면 나오는 게 있었잖아요. 예전엔 전쟁, 마마, 호환 등이 어린이들의 가장 무서운 적이었어.
아,
전쟁할 때는 탱크 위에서 철모 쓰고 어떤 애가 담배 피고 있어. 마마는 홍역. 그러면 호환은 뭘까요? 호환.
2022년 띠.
호랑이?
호랑이한테 화를 당하는 거. 호랑이가 잡아가는 거.
얼마 전에 좀비?
왜 좀비가 왜?
좀비가 지금 우리 학교는 했어가지고.
자, 한번 해보자. 그러면 먼저 해서 하다가 아빠를 꽉 물어줘. 자, 레디, 액션! 왜? 뭐야 이거? 어? 어디?
주연이가! 주연이가!
누구지? 이거 맹구 아니야, 맹구?
하늘에서 눈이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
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코피 CG를 넣어줘 여기. 뭐야 이거? 오.
와.
한바닥에 자다가 입 돌아간 것 같아. 입 돌아가서 지금
아, 그랬나?
네, 약간 쿵.
내가 볼 때는 요거는 아빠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로 마무리가 되겠다. 아, 야구장이다.
미국 메이저리그의 공주고등학교 출신의 박찬호 선수가 거센 황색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형님이에요. 박찬호, 박찬규. 진짜 형님. 우리 형님이 집안 형님, 공주 형님이에요. 전 대전이고 공주 형님.
우리 고장 공주에서 태어난 박찬호 선수가 미국의 강타자를 자유자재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4차례 시범 경기에서 14이닝을 던지며 자책점 2점만을 허용해 방어율 1.29를 기록함으로써 팀 내 방어율 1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나에 대해서 보여줄 기회도 많이 남았고 하기 때문에 뭐 자신 있습니다. 뭐 다른 선수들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저는 더욱 열심히 한다는 그런 마음가짐 항상 갖고 있고 또 그렇게
재미교포 같죠? 근데 미국 간 지 얼마 안 됐을 때야. 1, 2년 그 정도 있었을 때.
박찬호의 소속팀인 LA 다저스는 이번 시즌부터 박 선수의 메이저리그 기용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 가능성은 매우 높다는 분석입니다. 박 선수의 파이팅은 재미 동포들에게 한국인의 위상을 높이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대전은 MBC를 통해서 이렇게 저희 고향과 지방 분들에게 인사를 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그렇지. 요즘에는 뭐 too much talk.
네네.
일단 내가 LA에 있을 때 뭐 요거로 시작하는 그 당시에 우리 박찬호 선수가 줬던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들은 대단했잖아요. 근데 박세리도 있었었고 우리가 또 1997년도 IMF 그때 다 힘들어하고 할 때
양말을 벗어 발목과 종아리의 색깔이 다르지만
발 신발 벗고 들어가가지고 강가에 들어가가지고.
아, 그 장면을 기억하고.
레디 액션!
오늘 새벽 대전시 서구 둔산동 목련아파트 지하 주차장입니다.
왜?
범인이 프라이드 베타 승용차를 몰고 나타납니다.
네?
작업복 차림에 선캡을 쓴 범인은 20대 초반으로 보입니다.
근데
내 얼굴을 그대로 보여주는.
이야, 본인 얼굴을 이제 확실하게
그러네요. 공개 선택함으로. 아, 저 모습이 신기했던가. CCTV가 저 앞에 왜 저러고 있는 거예요?
앞에 이제 CCTV가 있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저 얼굴 가린다던가 돌아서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뭐 이런 거를 붙인다거나 뭘 하거나.
약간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덤앤더머 그런 거.
방송에 대한 욕심이 있을 수도 있고.
하늘에서 눈이.
경비원이 순찰을 돌자마자 기둥 뒤에 숨어있던 범인이 승용차의 문을 딴 뒤 능란한 솜씨로 범행을 하고 있습니다. 문을 따는 데는 불과 10초, 카스테로를 떼내는 데는 1분 10초, 모두 1분 20초 만에 범행을 마쳤습니다. 다른 동 지하 주차장으로 장소를 옮긴 범인은 두 대의 승용차에서 순식간에 카스테레오를 떼내 자신의 차로 가져갑니다. 이렇게 해서 훔친 것이 신형 소나타2에서 17개, 포텐시아에서 2개 등 모두 19개입니다.
차량 오디오 절도. 아이고, 잘 봤습니다.
이 마지막 모습이 기억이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여기 이 차에서 나타 차에서 이제 오디오를 훔쳤다고 하니까 갑자기 드는 생각이 예전에 앞에 S를 떼가는 사람이 되게 많았거든요.
아, S대에
S대 이제 해가지고 소원처럼 S 떼가가지고 막 이런 걸 많이 했었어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아니, 막 얘기를 들었다고 얘기를 S 떼가고.
하셨다고요?
그랬네, 그랬네.
그다음에.